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스물네 번째 시간이죠. 기타 작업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기출문제 유형 여섯 번째 시간 기타 작업입니다. 어, 매크로 남으셨죠? 매크로하고 프로시저 남으셨는데 매크로 한번 보죠. 뭐 하는 매크로일까요? 영역의 사용자 지정 표식을 지정해라. 에이, 뭐 이제 어려운 거 없죠, 여러분들? 결국 매크로의 경로는 늘 똑같다. 그럼 여러분들은 뭐만 해라? 하라는 작업이 뭔지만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으면 된다. 그거를 파악할 수 있으면 매크로는 십 점을 그냥 갖고 오게 됩니다. 자, 셀 서식 지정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은 뭐를 셀 값이 영 점 이 이상이면 빨강색 요거 붙이고 뒤에 백분율 표시하고, 요거이면은 파랑색 요거 붙이고 백분율 표시하고, 그 외에는 백분율로만 표시해라 라고 되어 있네요. 결국 요거를 얼마나 잘할 수 있느냐. <clears throat> 두 번째 문제는 단추에다가, 여기도 단추입니다. 여기도 똑같이 단추죠. 서식을 설정하는 매크로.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일반으로 바꾸는 매크로를 하고 똑같이 단추에다가 매크로를 연결하십시오. 결국 매크로를 서식으로 세팅하는 매크로, 서식을 풀어갖고 일반으로 돌리는 매크로, 이렇게 두 가지를 만드셔야 된다. 우리 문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떨 때는 매크로를 하나를 만들어 갖고 매크로 하나를 연결하라는 문제가 나올 때도 있고, 보시는 것처럼 매크로 두 개를 동시에 작업하셔야 되는 경우도 있다. 그랬었을 때 여러분들 혹시 이것도 제가 이제 미리 말씀을 드려요. 선생님, 시험장 가니까 이 서식이 기억이 절대 안 나더라고요. 그리고 이 서식을 처음 일 번 매크로를 작업을 못했어요. 여러분들 그렇게 되시더라도 이 번 작업 매크로는 별개의 겁니다. 여러분들 가고점이에요. 가고점. 그러니까 혹시나 일 번에서 서식이 안 된다. 어, 선생님 저 이 서식 표시 못할 것 같은데요. 조금 꼬아져서 나왔어요. 혹시나 그렇게 된다면 여러분들 뭐는 해주셔라? 이 번 작업에 있는 매크로 단추 만드셔갖고 그냥 일반으로 돌리는 요 매크로까지는 어렵지 않으시잖아요. 그리고 꼭 요 녀석은 해주셔라 라는 말씀 드리는 거예요. 많이 날려도 오 점은 받고 시작하자, 이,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서식이 서식뿐만 아니라 다른 기능들하고도 계속 매크로가 연결돼서 나오게 되는데, 그때 매크로에 대한 작성법이 조금 내가 헷갈려서 일 번을 날리더라도 이 번까지는 날리지 않습니다 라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되셨을까요? 예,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셀 서식 한번 따져볼까요? 어떻게 하시면 되시겠어요? 음, 그렇죠? 자, 빨강색입니다. 색깔 들어가고요. 빨강 들어가고요. 두 번째는요. 얼마 이상이면요. 영 점 이 이상이면 영 점 이 이상이죠? 그러면 뭐가 들어가야 돼요? 예, 빨간 색깔 별표 들어가시고, 그렇죠? 그런 다음에 영 퍼센트.
세미콜론. 됐죠? 처음 게 조건이 요겁니다. 그럼 요거랑 똑같이 두 번째 조건은 뭐예요? 예, 요게 파랑으로 바뀌면 되겠고, 그렇죠? 예, 영 점 일오 이하면은 요게 요렇게 되겠고요. 뒤에 거는 요별 대신에 요별 들어가면 되겠고, 그런 다음에 뒤에 똑같이 영 퍼센트는 똑같고요. 자, 나머지는, 나머지는 그 외에는 백분율만 표시하면 되죠? 영 퍼센트가 들어가면 여기 들어가는 셀 서식은 끝나게 되네요. 간단합니다. 요 셀 서식만. 그리고 난 다음에 일반으로 되돌리는 그 매크로까지 연결을 해주시게 되면은 여러분들 십 점 깔끔하게 끝내죠. 자, 긴 설명 필요 없죠, 여러분들? 바로 강사가 제대로 하는지 여러분들 보시고 제대로 됐으면은 여러분들도 한번 연습해 보시고 그런 다음에 다음 문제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엑셀 화면으로 넘어오시죠. 자, 엑셀 화면으로 넘어오셔갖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번 하는 방법은 똑같으니까 별거 없어요. 개발 도구 들어가고 뭐 누를 거다? 매크로 기록부터 누릅니다. 매크로 이름은 뭐예요? 서식 설정. 좋아요. 서식 설정. 됐죠? 자, 그리고 난 상태에서 확인 눌렀었을 때 기록 중지가 되는지 확인해 주시고, 그러니까 셀 포인트는 엄한데 빈 곳에, 빈 곳에만 있으면 상관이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이제 하라는 작업 쭉 블럭 잡으시고 마우스 오른쪽 셀 서식, 그런 다음에 컨트롤 일 번 들어가갖고 셀 서식 어떤 거 들어가셔도 돼요. 어, 우리 배우셨지만 매크로는 키보드와 마우스의 움직임을 동시에 녹음하죠. 이 위에 메뉴 누르는 거는 매크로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마우스 오른쪽, 그런 다음에 키보드로 컨트롤 일 번 어떤 거 하셔도 됩니다. 사용자 지정 서식 들어가셔갖고 이제 하라는 작업을 조금 해봐, 해봐 줄까요? 아까 문제가 뭐였을까요? 좋아요. 뭐? 파랑, 빨강이죠? 빨강. 그런 다음에 얼마 이상이면, 예, 영 점 이 이상이면 됐습니까? 좋아요. 그런 다음에 영 <clears throat> 아니죠. 큰 따옴표 미음 누르고 한자 들어가셔갖고 별 찾으세요. 예, 이렇게 미음 누르고 한자 눌러갖고 조금밖에 안 보이면은 제가 탭 누르면 이렇게 펼쳐진다라는 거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런 다음에 뒤에 영 퍼센트로 퍼센트 형식을 세팅해 주시고, 자, 세미콜론 맞습니까? 계속 나가면 됩니다. 그 다음에 뭐가 들어가면 돼요? 파랑이 들어가면 되겠고요. 조건이 얼마죠? 영 점 일오 이하, 영 점 일오 이하. 좋습니다. 그리고 난 상태에서 자, 큰 따옴표 하시고 미음 누르고 한자, 아이고야, 미음 누르고 한자, 그런 다음에 탭 누르셔갖고 오호, 자, 미음 누르고 한자, 탭 누르셔갖고 빈 별, 그렇죠? 그런 다음에 영 퍼센트까지 깔끔하게 세팅해 주시고, 그런 다음에 맨 마지막 건요, 그냥 영 퍼센트를 눌러가지고 문제에서 하라는 거. 그러니까 이거 보셨었을 때 여러분들이 답이 맞다 틀리다는 눈으로 판단이 되실 겁니다. 이 정도는 눈으로 판단하실 수 있으셔야 돼요. 아, 내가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누르신 순간 보셨었을 때 어? 그렇구나. 이 점 영, 그렇죠? 일 점 영 점 일오, 아, 이 점 영이 아니죠. 영 점 이, 그런 다음에 영 점 이로 그거 눈으로 판단하셔갖고 어, 제대로 돼 있고 나머지 것들은 이런 식으로. 자, 기록 중지 누르셔야 되는 거 맞죠? 그렇죠? 그리고 난 다음에 삽입에 들어가 갖고 양식 컨트롤에 단추 누르신 다음에 아이 이에서 아이 삼까지입니다. Alt 눌러갖고 아이 이에서 아이 삼까지 입니까? 제이 삼까지, 제이 삼까지네요. 이런 거 잘 보시라고 여러분들. 그렇죠? 그리고 서식 설정과 연결해 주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름은 뭘로 저, 들어갈 건가요? 서식 설정. 지난번에 말씀드렸었죠? 요 이름하고 매크로 이름이 다를 수가 있으니까 꼭 문제 끝까지 읽으셔라. 됐습니다. 하나 끝. 그러면 두 번째 거 바로 한번 해갖고 우리 이 매크로는 조금 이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 삼부터 지 십 똑같은 영역에 서식 해제 매크로죠? 그럼 바로 매크로 또 들어가 볼게요. 자, 매크로 작성, 매크로 기록으로 들어가 갖고 매크로 이름은 서식 해제. 됐나요? 네, 좋습니다. 그런 다음에 확인. 어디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렇죠? 예, 홈에 들어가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요거 들어가고 일반 누르셔도 되시겠고, 셀 서식 들어가셔갖고 일반 누르셔도 어떤 게 하셔도 됩니다. 지난번에 이런 말씀 드렸는데 선생님 처음 보는 화면하고 달라졌는데요. 왜? 일반으로 했으니까 달라진 거죠. 이게 나와야지 정상이란 얘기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 잘못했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아, 제대로 하고 있구나라고 판단하신 다음에 개발 도구 오셔갖고 기록 중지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됐죠? 매크로 끝났습니다. 단추 누러 가볼까요? 자, 양식에서 단추. 이번에는 어디서? 아이 오에서 제이 육, 아이 오에서 제이 육까지. 그렇죠? 얘는 서식 해제랑 연결해 주시고 이름은 뭐가 돼야 되나요? 네, 서식 해제로 입, 이름을 입력해 주시죠. 서식 해제. 해제. 끝났을까요? 네, 끝났는지 안 끝났는지는 눌러보면 되죠. 눌러보면 나타나고, 눌러보면 풀리고, 눌러보면 나타나고, 눌러보면 풀리고. 아, 시험장에서 내가 십 점 제대로 했구나. 혹시 매크로가 들어가다가 잘못돼 있었으면 매크로를 지우고 다시 작성하시는 걸 하시는 게 원칙이에요. 그리고 선생님 이거 제가 만약에 브이비에이 코딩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신다면 거기 들어가고 수정 보실 수 있지만 거기까지 하실 수 있는 분들이 잘 없으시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매크로를 잘못 만드셨으면 얼른 얼른 들어가고 여기 매크로입니다. 그리고 혹시나 잘못하셨으면 매크로 삭제 누르시고 단추 마우스 오른쪽에서 잘라내기 누르신 다음에 얼른 방금 하셨던 매크로 작업을 또, 똑같이 한번 더 하셔갖고 어, 매크로를 실수가 있다면 그렇게 보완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원래 화면으로 돌아오셔도 되겠죠? 좋습니다. 원래 화면으로 돌아오시고. 그래서 매크로도 이제 많이 익숙해졌다. 거의 우리 이제 강의가 후반부, 후반부, 그렇죠? 육 회 정도면 후반부라고 봐야 되겠죠? 후반부니까 많이 익숙해지셨죠?
자, 이제 보겠습니다. 프로시저, 프로시저, 요번 procedure는 뭐 그렇게 어려운 procedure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한번 볼까요? 신규 도서구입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신규 도서구입 폼 점 쇼, 그런 다음에 폼이 initialize 하게 되면은 row source로 저 제이오에서 제이십이 들어가고, 그런 다음에 콤보 상자 <clears throat> 구분해서 OPT 국내서는 true가 되면 되겠네요. 선택되도록 해라. 이게 일 번 문제. 자, 이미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면 뒤에 코딩 안, 부르, 안 보이시더라도 여러분 이제 아, 어떻게 하라는구나 대부분 머릿속에 그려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오셨으면 이제 아, 시험 칠 준비가 얼추 다 돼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누누이 말씀드려요. 데이터베이스, 액세스가 엑셀보다 쉬워요. 진짜 쉬워요. 나중에 저하고 진도 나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엑셀이 결국 그 시험 합격의 관문이 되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시게 될 겁니다. 자, 등록 단추를 누르게 되면은 폼에 입력된 <clears throat> 데이터가 시트에 들어가도록 하십시오. 구분은 국내서가 선택되어 있으면은 국내서, 외국서가 선택되어 OPT 외국서에 불 들어가 있으면은 외국서, 그런 다음에 OPT 이북이 불 들어가 있었으면 이북이 입력되도록 설정하십시오. 자, if 들어가야 되겠죠? 그렇죠? if 들어가야 되고 뭐, 뭐 쓰라는 말이 없더라도 여러분들 이렇게 무슨 함수 쓰십시오라는 말이 들어가 있지 않더라면 여러분들이 파, 판단을 하셔야 돼요. if 들어가서 뭐이면 뭐가 국내서 OPT 국내서가 true면, 그렇죠? true면 어디에 저 저 저 국내서에 저 국내서, 그렇죠? 국내서 cells 어디는 국내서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죠. else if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예, 똑같은 조건, 똑같은 그 항목의 조건으로 조, 어, 세분화가 되는 거니까 else if 들어가고 맨 마지막에 그 밖에 else로 한 다음에 end if가 들어가 갖고 여러분들 여기 세팅 위치는 조금 이따 한번 그림으로 보자고요. 그거 기억하시면 되겠고, 수치 데이터를 입력하십시오. val 쓴 다음에 대상 컨트롤명 쓰시면 되시겠죠? 에, 머릿속에 웬만큼 다 그려지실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종료 버튼 누르게 되면 현재 날짜와 시간을 표시한 그림과 같은 메시지를 표시하십시오. 자, 그림 한번 보시죠. 자, 입력행을 잡아 놓으면은 몇 개를 만들어야 될까요? 입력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입력행을 잡아 놓게 되면은 입력행에 이, 입력행에 삼, 입력행 사, 입력행 오, 입력행 육, 입력행 육, 입력행 칠, 입력행 팔까지. 야, 이렇게 이부터 팔까지 일곱 개를 작업하셔야 되겠네요. cells로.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시죠? 그리고 이렇게 개수가 많아지면 짜증이 난다. 하지만 지금 같은 문제는 의외로 단순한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려운 게 없다. 꼬아져서 나오면 여기다가 만약에 list index 쓰라고 돼 있으면 이제 골치 아파지죠. 그렇죠? 또 list index 또 따져 들어가 갖고 그 형식 기억한 다음에 또 코딩을 따로 짜셔야 되기 때문에 에이, 쉽게 쉽게 나갈 수 있는 문제들은 여러분들 쉽게 쉽게 작업하셨으면 좋겠다 이 말씀 드립니다. 자, 종료. 그렇죠? 오늘은 요 단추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겁니다. 이때까지 대부분 뭐만 나왔어요? 확인 단추만 나왔죠? 근데 예, 아니요가 나올 수도 있고, 그렇죠? 취소 버튼도 나올 수도 있고, 이런 단추의 종류에 대해서 지금 문제에서는 안, 나, 안 나와 있지만 이런 단추의 다양한 종류가 어떻게 해서 만들어지는지 그거까지 오늘 좀 설명 들으셔갖고 그래갖고 오늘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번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이때까지 여러분들 잘 이해하셨으면 그러면 코딩 한번 보시고 실물 한번 저 화면에서 보시죠. 자, 신규 도, 도서 구입점 숍 요거는 똑같죠? 버튼을 누르게 되면 신규 도서비 나타나게 되고, 그런 다음에 폼이 초기화가 되게 되면은 initialize, 그런 다음에 씨엠비 분야에는 예, 요거 그리고 요 로우 소스 아니면 여러분들 뭐가 나온다고? 점 add item. <clears throat> Add item은 는 쓰지 않는다. 큰 따옴표로 항목명을 계속 나열해주면 된다. 그래서 항목명이 네 개면 add item 몇 개가 들어갑니까? 네, 네 개가 들어가야 돼요. 물론 with하고 같이 쓰는 분도 있어요. 그리고 조금 add item을 매번 쓰기 귀찮으니까 with를 같이 쓰는 분이 있는데 그거는 뭐 그렇게 잘 나, 나오는 게 아니니까 그것도 나중에 한번 필요하다면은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피티 국내에서는 불 들어오게라. 일 번 문제에 대해서는 특별한 거 없습니다. 넘어가 볼게요. 자, 이 번 문제죠. 자, procedure에서 이 번 문제에서는 아까 말씀드렸죠? 어, 특별한 건 없고 if else만 제대로 쓸 수 있으면 된다. 그런 다음에 정가는 수치 데이터로 입력하라고 돼 있으니까 브이에이엘 정도만 적어주시면 되시겠다. 그러면 뭐만? 입력행만 잘 잡아보자. 어디서부터 시작해요? 네, 비삼이 시작 위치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런 다음에 영역을 확장시켜갖고 더해주시면 되시겠죠. 그러면 입력행이 결정이 될 거고, 그리고 난 상태에서 입력행에서 cells에서 그러면 입력행에 이, 삼, 사, 오, 육, 칠, 팔까지가 세팅이 돼 있는지만 여러분들 확인해 주셨으면 되겠죠. 자, 보세요. 조금 길지만 어려운 문형은 없다는 얘기예요. 어디서부터 시작한다고요? 비삼부터. 비삼이 우리가 이 자료, 시트에서 자료를 확장시키기 위한 기준 위치. 그렇죠? 그래서 비삼에 있는 행번호가 삼. 그런 다음에 영역을 확장시키갖고 개수를, 행의 개수를 살리게 되면은 사, 삼 더하기 사가 돼갖고 입력행은 칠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칠 콤마 이, 칠 콤마 이, 칠 콤마 삼, 칠 콤마 사, 칠 콤마 오, 칠 콤마 육, 칠, 칠에 칠, 팔까지 나가시면 되시겠네요. 맞죠? 계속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입력행 이에는 뭐가 들어가시면 돼? 예? 씨엠비 분야가 들어가시면 되잖아요. 이 씨엠비 분야는 어디서 정의했었는데? 앞부분에서 정의하고 넘어왔다 왔잖아요. 그렇죠? 뭐, 뭐를 통해서? 로우 소스를 통해서 정의를 했으니까 입력행의 이, 그러니까 칠의 이에는 분야가 들어가고, 자, 그런 다음에 뭐에서? 칠의 삼에서 <clears throat> 칠의 삼에서 구분선지 뭔지가 들어가야 되는 거 맞아요? 틀려요? 그러니까 요게 요로 들어가고 칠의 삼에서는 요게 들어가야 되는 거 맞으시죠? 그랬었을 때 우리가 어떻게 따져나갈 거다? 만약에 if 국내서에 불 들어와 있으면 칠의 삼에는 국내서, 만약에 외국서에 불 들어가 있으면 칠의 삼에는 외국서, 그 외에는 칠의 삼에는 다 뭐를 집어넣으시면 된다? 이북을 집어넣으시면 된다. 그게 문제에서 하라는, 그렇죠? 요거에 대한 개념을 우리가 if와 else if, end if까지 해갖고 마무리를 지었던 내용이 되겠죠. 어려운 거 없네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자, 칠의 사에는 txt 제목. 그럼 txt 제목은 어디 있습니까? txt 제목 이런 것들은 우리가 어디서 확인해야 되는데요. 누누이 말씀드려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죠. 먼저 여러분들 이런 것들은 뭐를 열어놓으시고 폼을 열어가지고 개체를 한 번씩 클릭하게 되면 우리 옆에 속성에 이름이 나타나잖아요. 맞죠? 그 이름을 확인하셔갖고 아, 얘는 그러니까 요게 제목, 정가, 저자, 출판사, 발행 연도가 이렇게 되는 거겠죠. 여기가 txt 제목, txt 저자, 정가, txt 저자, txt 출판사, 여기는 txt 발행 연도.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그리고 그거 확인해갖고 집어넣을 수 있도록 해라. 연결만 해주면 된다. 그리고 여기 뒤에 들어가는 것들은 특별하게 수식 같은 거 필요 없잖아요. 그 대신 정가 앞에 뭐 붙여주는 센스? 브이에이엘 붙여주는 센스. 혹시나 만약에 콤마 형식으로 하게 되면 만약에 포맷 함수까지 썼어야 되겠죠. 그렇죠? 근데 그런 말 없으니까 하라는 대로만 하자. 그러면은 이 번 문제도 끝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번 문제 코딩 설명 다 드렸고요. 그리고 나면 이제 삼 번 문제는 메시지 박스죠. 예, 보실 것도 없이 메시지 박스입니다. 그리고 메시지 박스에 now가 들어가는 거는 얘죠. 뭐하고 뭐, 날짜, 시간. 그렇죠? 날짜와 시간을 표시하니까. 그래갖고 여러분들 시험장 가게 되면은 now를 쓰게 되면 여러분들 요거하고 여러분들이 저 시험장에서 보이는 거하고는 그 달라요. 왜냐면은 시험 치는 그 자리에 컴퓨터 세팅으로 된 날짜와 시간이 표시되기 때문에 그림에서 제공된 거하고 어 그림은 예를 들면 뭐 유월 이십오일 뭐 네 시 이십 분인데 왜 나, 우리는 쓰게 되면은 오늘 날짜가 당연히 여기는 나오니까 오늘 날짜가 찍혀야 되겠죠. 그래갖고 그림과 같은 메시지라 할지 그림과 똑같은 걸 뽑아내라는 얘기는 하지 않는 거니까 그 정도는 이해하실 수가 있으시죠. 그렇죠? 자, 폼을 종료합니다인데 결국은 여기에요, 여러분들. 오늘 제가 여기에, 여기에 뭐가 들어가죠, 여러분들? 단추 유형이 들어갑니다. 그렇죠? 이때까지는 대부분 브이비 오케이 only만 여러분들이 저하고 하셨었는데 혹시나 시험장 가갖고 선생님 여기 단추 유형이 조금 다르게 나타나는데요. 그럼 그 단추 유형에 대해서 여러분들 제가 다 외워야 될까요? 외울 필요는 없다. 조금 이따 한번 보세요. 그리고 여기에 단추 유형이 들어가게 되면 몇 가지 영어 단어는 기억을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나면은 이 단추 유형을 여러분들이 충분히 다 문제에 맞게 다양하게 변화시킬 수 있다 없다. 오늘 그거까지 진도를 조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근데 요거는 대부분은 이때까지 그냥 확인 이런 개념으로만 들어갔는데 그래도 여러분들 단추 유형 한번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갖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우리 문제 풀어가시면서 단추 유형도 어떤 식으로 만드는지 한번 거기까지 연결을 한번 해보세요. 엑셀 화면으로 넘어오시죠. 자, 이제 기타 작업 삼입니다.
기타 작업 삼에서 신규 도서 구입 단추를 누르게 되면은, 그렇죠? 그럼 뭘 누르셔야 돼요? 먼저 디자인 모드 들어가셔도 되셔갖고, 그렇죠? 이게 제일 편하죠? 이 녀석 더블 클릭. 자, 신규 도서 구입을 하게 되면 신규 도서 구입 폼이 열려야 됩니다. 도, 신규, 신규, 맞죠? 네, 도서 구입 점 쇼. 자, 쇼입니다. 됐네요. 그러면 한 개가 끝. 되셨죠? 그리고 난 다음에 어디 더블 클릭하셔갖고, 예, 여불떼기. 폼 요거 안 나타나게 되면, 여러분들 요거 혹시나 안 나타나게 되면 어떻게 하시라고? 요 녀석 더블 클릭하면 나타나더라. 그리고 여불떼기 클릭하셔갖고 유저 폼이 뭐가 되게 되면 에러 위에 있죠? 어, 에러 밑에 있죠? Initialize. 그렇죠? 그랬었을 때 귀찮으니까 갖고 올게요. 음, 요거죠? 지금 요거 쓰는 것도 귀찮아요 그러시는데, <laughs> 네. 이런 말씀 드리면 안 되는데 요거 쓰는 것도 나름대로 제 입장에서는 그래갖고 이런 식으로. 자, 일 번 끝나고 나면 여러분들 꼭 닫아주시고 제대로 돌아가는지 요거, 왜냐면 요거 자체가 오 점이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확인해 주시자고요. 누르면 나타나고, 맞죠? 그런 다음에 눌렀었을 때 제대로 보이면 되죠. 제 얘기 맞습니까? 그래요. 그래갖고 요렇게까지 세팅이 들어간 상태가 여러분들 우리가 하라는 작업의 기본 일 번이니까 오 점은 요걸로 마무리 짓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또 디자인 모드로 다시 더블 클릭 들어가 갖고 다 닫고, 자, 오 점은 끝났어요. 그렇죠? 선생님, 요건 뭐예요? 요거는 우리 지난번에 만들었었던 모듈이죠? 그리고 모듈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그 다음부터는 이제 뭐 하셔야 돼요? 등록 단추를 더블 클릭하게 되면 그 전에 뭐 눌러봐라. 여기 보면 티엑스티 제목, 티엑스티 정가, 티엑스티 저자, 그 다음에 출판사, 여기 출판사가 빠졌네요. 음, 출판사 요것도 여러분들 하실 수 있는데, 어, 출판사가 있는데 이게 저희가 만들어 놓으면서 조금 다 안 보였을 뿐이네요. 음. 자, 이렇게 그런 다음에 여기 출판사, 그런 다음에 발행연도. 여러분들은 깨끗하게 나올 거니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요렇게 나오게 되면은, 아, 혹시나 내가 코딩하는 데 있어서 이 위치, 그 컨트롤의 이름을 어떻게 확인하지? 문제에서 제공되지 않으면 항상 제가 뭐를 들어와서, 예, 이렇게 브이비에이 화면상에서 폼을 더블 클릭해서 연 다음에 우리 컨트롤들을 한 번씩 눌러봐라. 그러면 여러분들이 쓸 수 있는 컨트롤 명을 코딩에 응용할 수 있겠구나. 되셨나요? 자, 그러면 이제 뭐를 더블 클릭했을 때 등록 단추를 더블 클릭하게 되면 자료가 입력하면 되는 거 맞으시죠? 이거는 우리가, 어, 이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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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어려운 게 없어요. 입력행부터 쭉 잡아가 갖고 여기까지죠. 그렇죠? end if 해가지고 깔끔하게 집어넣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요 정도 여러분들 치셔야 된다고. 그러니까 같은 오 점인데 솔직히 영양가는 없어요. 한영 왔다 갔다 해야 돼, 위치 잡아야 돼, 막 그래갖고, 그래갖고 여기는 보시게 되시면은, 그리고 어, 교재에서 여기 이제 알짜라고 쓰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그리고 알짜라고 쓰는 이유 중에 하나는 한영키 바꾸는 것도 귀찮으니까 R로 다 통일. R이 아니라 대부분 I를 쓰게 되는 경우도 많죠. 그리고 I를 많이 쓰게 됩니다. I, 그리고 I, J 뭐 보통 이렇게 하고 행렬을 I, J로 우리 보통 Visual Basic 배우실 때 혹은 C 언어 배우실 때 그런 식으로 나타나는 그런 습관 같은 게 있거든요. 그리고 솔직히 달라도 상관은 없는데, 그리고 한영키 바꾸는 게 귀찮기 때문에 이렇게 쓰시는 경우도 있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쓰셔도 좋습니다. 근데 어차피 또 여기 오면은 한영키를 바꿔야 돼요. 필요한 거 있으면 여러분들 복사해서 쓰세요. 예를 들면 입력행 이 같은 것들, 뭐 cells 같은 것들은 아예 복사해서 그냥 컨트롤 C, 컨트롤 V를 통해 갖고 쉽고 빠르게 그 입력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준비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거는 코딩에 대해서 설명을 다 드렸기 때문에 어려운 게 없어요. 그래서 요걸로 마무리를 짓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종료 버튼 더블 클릭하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죠? 뭐가 나타나야 된다고. 예, 맞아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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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늘 날짜하고 그거 나타나셔야 되잖아요. 그랬었을 때 요겁니다. 결국은 요건데, 자, 요건데 지금은 여러분들 뭐가 돼 있어요? 뭐가 돼 있어? 예, 브이비 OK only죠? 그랬었을 때 선생님 이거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여러분들 여기 만약에 손으로 쓰게 되면 메시지 박스 한 칸 띄우고 now 가로 열고 닫고까지 콤마까지는 할 거예요. 그런 다음에 콤마를 눌러보게 되면 여러분들 이게 이렇게 해서 버튼의 유형이 나타나는 거 보이십니까? 그렇죠? 여기 보시면 그래갖고 브이비 여러 가지 버튼 모양이 나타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OK cancel, OK only, 아마 이쯤에서 문제가 많이 나타나실 거예요. 그리고 OK cancel을 넣게 되면은 오케이는 예죠. cancel은 취소죠. 그렇죠? 그리고 아, 그렇구나. 자, 브이비 여기 보시게 되면 yes, no도 있을 텐데요. 네, 그렇죠. yes, no라든지. 그렇죠? 그런 것들. 그런 다음에 yes, no, cancel. 예, 아니요, 취소. 그리고 밑으로 여러분들이 이 제, 이, 이거를 다 기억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거 우리 어디, 어디서 배웠었냐면 우리 필기 때 그 procedure에서 버튼의 유형이라고 그래갖고 이걸 다 배우셨던 건 맞기는 맞아요. 근데 그거 다 기억 못 하시니까 여러분들 손으로 쓰게 되면 콤마를 눌렀었을 때 이렇게 옆으로 뭐가 예, 도움말 형태가 나타나죠. 여러분들 이 도움말 형태 나타나는 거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어요. 제일 첫 시간인가? 어디 들어가셔갖고 도구에서 뭐 옵션 들어오셨었을 때, 그렇죠? 여기 구성원 자동 목록 요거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예, 그래야지만 요게 나타나 갖고 우리가 우리가 편하게 목록에서 내가 원하는 값을 찾아낼 수가 있다. 자, 그러면 요번에는 그럼 yes, no로 한번 해볼까요? 브이비 yes, no로 했었을 때 어떻게 나타나는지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 그렇죠? 예, 그런 다음에 폼을 종료합니다 했었을 때 예, 아니요 단추까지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거 바꾸는 방법은 그래서 어렵지 않죠? 자, 끝났어요. 그러면 우리 본격적으로 한번 돌려볼까요? 자, 디자인 모드 푸시고 누르면 나타납니다. 그렇죠? 분야는 예, 정치경제, 국에서 제목 어, 컴활 일 급이라고 쓰죠. 그냥 컴활 일 급, 일 급. 그냥 아무렇게나 쓸게요, 여러분들. 어차피 그냥 나타나면 되죠. 그렇죠? 정가 이만 구천 원. 그 다음에 저자 홍길동. 그렇죠? 그 다음에 출판사는 어, 주, 주, 대한이라고 하죠. 그냥 대한. 발행연도는 이공이사. 이렇게. 그렇죠? 자, 여러분들 저는 요거 지금 연습하다 보니까 제가 요걸 지웠네요. 시험장에서는 여러분들 우리 교재는 요 밑에 내용이 있죠? 그래갖고 있으나 없으나 솔직히 상관은 없어요. 어차피 요 다음에 그냥 들어가면 되니까. 제 얘기 맞나요? 그렇죠? 그래갖고 이렇게 나타나고 종료 한번 눌러볼까요? 종료 누르게 되면 이렇게 어? 예 아니요가 붙었네. 그렇죠? 아니요 누르게 되면 어떻게 하든지 이렇게 종료 unload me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닫혀지는 건 맞아요. 하지만 이렇게 모양에서 그 단추 모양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셔갖고 응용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는 거죠. 그렇죠? 여기 내용이 있든 없든 어차피 여러분들 아까 어 선생님 여기 저 아까는 칠이었잖아요. 여기 두 개 여기 우리 저, 저 교재에 보시면 내용이 있었으니까. 근데 여기 내용이 없게 되면 여기서 확장시키게 되면 오가 되는 거 맞으시죠? 그리고 입력행은 오가 되는 거니까 얼마든지 자료가 있든 없든 제대로 짜게 되면은 항상 요 다음에 내용이 들어가게끔 돼 있더라 라는 것까지 한번 확인을 시켜드렸네요. 되셨을까요? 좋습니다. 자, 그래갖고 이제 육 회도 마무리가 됩니다. 어려운 거 없었네요. 자, 이렇게 하게 되면 마무리가 된 거고 이제 칠 회, 칠, 팔, 구, 십, 사 회 남았죠? 그러면서 칠 회부터는 조금씩 다르게 나오는 수 있는 여러 가지 유형이 있다면 제가 그런 것들도 덧 입혀갖고 설명을 드릴 거예요. 문제를 해결하는 것도 이제 필요하지만 조금 유형이 다르게 나오게 되면 거기에 대해서 익숙해지는 시간도 가져야 되겠죠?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도 마지막 단계가 될 겁니다. 칠, 팔, 구, 십 정도면은 이제 시험, 엑셀 마무리 단계가 되는 거니까 그때 조금 다양한 내용으로 다시 한번 구성을 해갖고 설명을, 기존 문제는 다 풀어드리고 설명을 조금 추가해 나가면서 우리 여러 가지 것들의 상황에 대해서 대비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좋습니다. 그러면 어, 이십사 강은 이걸로 마무리 짓고 저는 이십오 강 기본 작업, 칠 회 기본 작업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